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에서 팔 장 삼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에서 팔 장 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땅을 점령할 때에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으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 있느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복이 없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율법을 바꿔도 도다 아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소리를 지르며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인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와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스데반의 설교 중에서 애굽을 나오는, 출애굽하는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겼다는 그 내용을 모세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서 발붙일 만한 땅도 얻지 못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면서 약속을 하나 하셨는데, 그 약속은 너의 후손이 다른 나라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이었죠. 사백 년이 지난 후에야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이시겠다 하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실제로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의 도움으로 죽을 뻔했던 이스라엘의 모든 아들들은 기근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들은 그렇게 애굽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모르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가 일어나자 학대가 시작되었고 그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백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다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은 모세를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보내시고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며 그들을 광야로 이끌어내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끌어낸 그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 관점에서 보면 참 힘 좋고 팔팔하던 그런 사십 년의 시간을 왕궁에서 보내고 또 나머지 사십 년을 힘 빠지는 목동으로 어, 광야에서 보내게 보낸 사람이었습니다. 팔십 년의 시간을 이리저리 흘려보내고 팔십이 된 그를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모세에게 까맣게 잊고 있었던 조상 아브라함의 약속을 꺼내시면서 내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다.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나님만 덜컥 믿고 가나안 땅으로 온 그 아브라함을 기억해야 한다. 너희는 아브라함에게 한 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한다. 내가 그 아브라함에게 사백 년 만에 내 후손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약속했다. 하나님은 모세를 이스라엘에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보내서 그 애굽을, 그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을 광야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끌, 이끌고 나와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는데 스데반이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모세가 어떻게 했다 그랬죠? 부인할 수 없는 기사와 표적을 많이 행했다라고 스데반이 말했죠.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원했듯이 이제 너희가 보았던, 너희가 십자가에 달아 죽였던 그 예수가 바로 그 약속한 그리스도이다. 그리스도인데 너희는 그 예수를 믿지 않는다라고 스데반은 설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광야에서 엎드려졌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던 전 세대 육십만은 광야에서 다 죽고 새 세대 육십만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던 거죠. 성경을 통해서 그 광야 교회를 너희가 보았다면, 스데반이 지금 말하고 있죠. 돌을 든 사람들한테 말을 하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너희가 그 광야 교회를 보았다면 너희 이스라엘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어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세를 잠깐만 의심했어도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모세가 잠깐만 그들, 그들 눈에 없어도 그들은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도 늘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세상 우상에게 절하는 일이 없을 줄 압니다. 오늘은 스데반의 설교 마지막 부분과 스데반의 순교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오늘 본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증거의 장막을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에 와서 율법을 받고 모세가 산에 올라간 다음에 내려와서 장막을 만들게 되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준 그 양식대로 성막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구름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 성막 위에 있었고 하나님은 지성소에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이 장막으로 만든 성막이 언제까지 이르렀다고 말합니까? 사십오 절에 보니까 다윗의 때까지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자, 광야에서 만든 그 장막이 다윗 때까지 있었다라고 하는데 그 과연 장막이 과연 몇 년이나 된 것일까요? 일단 사십 년은 넘었겠죠. 광야 사십 년을 지나야 했으니까 사십 년은 지난 겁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죠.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기간 동안 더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사울이 왕이 되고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 또 시간이 지나야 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다음 어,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은 사사 입다가 지금 에돔 사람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말합니까? 삼백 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입다 때까지, 입다 때까지 삼백 년이에요. 삼백 년. 열왕기상 육 장 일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여기는 좀 더 가깝게 나오죠. 여기서 솔로몬이 건축을 시작한 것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지 몇 년 만이라고 말합니까? 사백팔십 년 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두 가지 증거를 볼 때에 광야에서 만들어졌던 성막이 다윗 때까지 있었다는 것은 몇 년이나 된 것일까요? 대략 못해도 사백 년이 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장막이 만들어진 지 사백 년이 되었어요. 여러분, 집에 사백 년 된 물건 있습니까? 예. 사백 년 된 그런 장막 보셨습니까? 아무리 곱게 곱게 잘 모셔놔도 세월이 그렇게 지나면 참 먼지가 될 만큼 낡아지게 마련인 겁니다. 그것도 실내도 아닌 야외에다가 설치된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 다윗이 그 사백 년 된 정말 누더기 같은 그런 장막을 볼 때마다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성전을 그래서 짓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데도 다윗이 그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시고 그 아들에게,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하셨죠. 그래서 사백팔십 년 만에, 사백팔십 년 만에 성막에서 성전으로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그 성전을 의리하, 의리하게 지었어도 하나님은 그런 건물에 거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이 손으로 지은 곳에 하나님이 계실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스데반이 지금 하는 얘기예요. 스데반이 왜 이런 얘기를 합니까? 지금 이 설교에서 스데반의 작은 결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손으로 지은 성전에 거하실 분이 아니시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말을 합니까? 그들이 지금 어디에, 있, 어디에 있나요? 헤롯이 지은 성전, 그곳에서 공회를 열고 스데반을 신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을 신문하고 스데반을 설교를 듣고 있는 그곳이 바로 헤롯이 지은 성전이에요. 스데반은 이런 사람, 어, 사람이 손으로 지은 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다. 헤롯이 지은 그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말은 상당히 위험한 말입니다. 그들은 지금 돌을 들고 있는데 그들에게 엄청난 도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성전을 위해서, 너희가 지금 율법을 위해서 열심히 있느냐? 그러나 하나님이 너희에게 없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좀 더 직설, 직설적으로 말하면 너희가 지금 이 헤롯이 만든 성전을 무슨 대단한 것인 양 떠받들고 있는데, 있는데 정말 하나님이 여기 계시겠느냐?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맞냐? 예수님은 자신이 성전이라고 하셨고 교회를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라고 부르셨다. 하나님은 예수를 머리로 하는 교회에 거하시는 분이시지 너희들처럼 사람이 지은 이 성전에 거할 것이라고 여기고 그렇게 성전을, 성전을 위하여 충성하는 너희들 참으로 안타깝구나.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고서는 결정적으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우리 오십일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생각을 계속해서 고집하는 그런 자들이라는 겁니다. 보세요. 아주 신랄하게 저격하고 있죠. 너희 조상들도 항상 성령을 거스렸는데 너도 너희 조상과, 너희 조상들처럼 성령을 거스르려고 하는구나. 여러분, 전도는 원래 이런 것입니다. 좋은 말과 달콤한 말로 전도받는 사람들의 말을, 전도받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르고 달래서 교회로 꼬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할 정도로 그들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지적해 줘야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갑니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를 박해하고 죽이더만 이제는 선지자가 오시리라고 한 그 예언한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잡아주었다. 그리고 너희들이 결국 살인자가 되었구나. 결국 너희는 율법을 지키지 않은 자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다. 지금까지 그들은 자신들이 죽인 그 예수가 오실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잘 몰랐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지 메시아인지 알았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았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는 애써 인정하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이 있는데 스데반이 성경을 근거로 계속해서 그들의 마음을 찔렀던 거죠. 매번 실수하고 실패하던 이스라엘이 하던 짓을 오늘도 너희들이 하고 있구나. 그렇게 지적을 하자 귀를 막고 스데반에게 달려든 것입니다. 귀를 막고 달려들었대요. 듣기 싫다는 거예요. 네가 하는 말. 사람들은 항상 이렇습니다. 메시지를 전하는 그 메신저를 죽이면 문제가 해결될 줄로 그렇게 생각해요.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 와서 이야기를 전하는데 그 이야기가 자기한테 찔리는 말이고 듣기 싫은 말이면 그 메신저, 이야기를 들고 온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한다니까요. 그 사람을 죽이면은, 옳은 얘기하는 스데반을 죽이면은 그들의 죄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그 사람을 죽이면은 죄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용서가 됩니까?
그를 죽이면은 마음의 찔림은 더 없겠죠. 그러나 이미 한번 마음에 찔린 것은 계속 남아서 스데반을 죽이고 난 이후에도 그들의 마음은 계속 찔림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 행동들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사실 메신저는 그들에게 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메시지가 중요한 것이죠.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담고, 담고 있는 그리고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임시 방편적으로 자기들에게 계속 뭐라고 하는 그 사람을 없애버리고 싶어 합니다. 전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없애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내 마음의 찔림이라는 그 작은 문제를 어떻게든 덜어보려고 서슴없이 사람을 죽이는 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전도자 스데반이 그들의 마음을 찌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찔림을 받았으면 여러분들이 그, 마, 그 사람들의 마음을 찌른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찌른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찌른 것이에요. 그러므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스데반은 이제 하늘을 우러러 봅니다. 자기의 죽음을 직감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이 스데반에게 보였습니다. 보라, 내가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내가 본다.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돌로 쳤습니다. 스데반은 먼저 자신의 영혼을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자신을 돌로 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주여, 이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했던 그 말씀과 동일하죠. 우리가 스데반의 순교 이야기를 볼 때마다 또 들을 때마다 이렇게 마음이 비장해지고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게 됩니다. 어, 제일 먼저 그런 생각이 들죠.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나도 스데반처럼 저렇게 오직 주님만 붙들고 주 예수만 붙들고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아프다고 소리 지르기보다는 예수님께 내 영혼을 맡겨, 맡긴다고 내가 말할 수 있을까? 내 눈을 향해서 날아오는 그 돌멩이들을 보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나는 말할 수 있을까? 여러분, 사람의 의지로서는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면, 우리 주님이 붙드는 마음이 없다면 그 누구라도 이렇게 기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순교자들의 그런 말들을 전해 듣습니다. 일제 치하에서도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고, 초대교회 때도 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대단한 것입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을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은 그렇게 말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시면, 주 그리스도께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면 우리도 스데반처럼 그 자리에서 그렇게 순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면 자신이 자기 마음의 주인이 되겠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우리는 살려달라고 그러면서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저주하고 예수의 초상화를 밟고 지나가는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우리 마음을 스스로 제어하고 컨트롤하려고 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앞에, 앞에 맡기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려서 주님께서 주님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시도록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스데반이 죽었다고 말하지 않고 스데반이 잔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잔다라는 것은 종종 죽음을 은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잔다고 말하는 것은 단지 죽음을 부드럽게 말하기 위함만은 아닙니다. 자는 사람은 항상 어떻게 되죠? 자는 사람은 항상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서 오실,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그때에 그 스데반은 잠자던 자 중에서 다시 일어나 그리스도를 맞이할 것이라는 것을 함께 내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잔다라는 말인 것이죠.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의 죽음은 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겉모습만 보았을 때는 죽은 것이지만 약속된 그날이 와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실 때에 모든 잠자던 자들이 어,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서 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는 마지막에 죽는 것이 아니라 잠드는 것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사울입니다. 놀라운 것은 사울이 스데반의 순교 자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돌을 든 사람들의 옷을 맡아둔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팔 장 일 절에서 누가가 뭐라고 기록합니까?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사울은 그때만 해도 전혀 깨달지 못했습니다. 스데반을 보면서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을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십자가에서 죽은 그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하다니 신성 모독이다. 저런 자는 죽어서 마땅하다. 아마 이랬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울은 선한 사람이 죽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감정을 느끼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와 한마음이었던 유대인들이 스데반만 죽인 것은 아니죠. 예, 계속 보십시오. 그 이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예루살렘에 있는 큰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다라고 말하죠. 스데반이 죽은 것을 계기로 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난 것입니다. 스데반을 죽여놓고 흥분한 그 마음들이 가라앉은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흥분해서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를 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교회에 남은 자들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서 돌아다녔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교회를 구성하고 있던 모든 교인들이 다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누구만 남았죠? 사도들만 교회를, 교회에 남고 사도들과 함께 있었던 모든 교인들은 다 흩어져서 다른 땅으로 흩어졌습니다. 경건한 스데반의 죽음은 참 가슴 아픈 일이지만 이 일로 인하여 흩어진 교회는 각자가 처한 그 장소에서 다시 교회를 세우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울이, 아, 바울이 로마서를 쓴 그 로마 교회도 이때에 로마로 돌아간 교인들이 세웠다고 신학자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교회 박해는 시작되었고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들만 남고 모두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 모두는, 우리 모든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하면서 종교 생활을 할 수, 한다고 말하겠지만 항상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죽이려고 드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너희들이 죽인 예수가 바로 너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자이시다. 여러분, 어디서나 무슨 상황에서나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이 받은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시길 바랍니다. 스데반처럼 고결한 모습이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미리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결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따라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내 의지로 복음을 전하게 되면 우리는 매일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세상의 요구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도 스데반처럼 끝까지 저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잠들기 전에 하나님, 하늘의 보좌 우편에 서서 우리를 맞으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